이어진 무대는 정말 특별한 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고 기대하고 계시겠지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사중창 크로스오버 그룹 크레즐의 무대 준비했습니다. 네, 제이티비씨 사중창 서바이벌 프로그램인 팬템, 팬텀싱어 사에서 결승 진출 후에 결성된 그룹이죠. 이 크레즐의 가장 큰 특징이 멤버들의 장르가 하나도 겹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악, 뮤지컬, 아이돌, 그리고 국악. 어, 팬텀싱어 전 시즌을 통틀어서요, 이런 조합은 한 번도 있었던 적이 없었죠. 그룹 이름도 어, 정말 신박합니다. 크레즐, 창의적이란 뜻의 영어, 영어 단어 어, 크리에이티브, 크레, 그리고 즐겁다의 즐. 네, 그래서 크레즐. 들어주세요, 높이. <laughs> 이야, 오늘 야 많이 들어오셨군요, 정말. 예. 정말 장르가 다른 네 명의 음악 아티스트들이 모여서 색다른 매력을 전하고 다양한 음악을 선사하는 아, 멋진 포부를 갖고 있는 그룹입니다. 어떤 곡 들려드릴지 궁금하시죠? 네, 오늘 세 곡 준비했고요. 멤버들부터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조진호 씨. 네, 아이돌 보이그룹 펜타곤의 메인 보컬이고요. 임규형 씨. 네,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김수인 씨. 네, 국립창극단 단원이고요. 이승민 씨. 네, 현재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재학 중입니다. 이들이 만들어내는 음색 정말 궁금합니다. 저 괜히 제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죠? <laughs> 야, 이거 정말, 예. 첫 번째 만나볼 곡 조동화 작사 윤학준 작곡의 나 하나 꽃 피어입니다. 예. 나부터 달라지면 온 세상이 변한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고요. 두 번째 곡은 장두익 작사 조용필 작곡 황진입니다. 조용필의 원곡에 단가 사철가를 mashup해서 새롭게 풀어냈는데요. mashup은 두 개 이상의 노래 중에 하나는 음성, 하나는 반주로만 구성을 해서 새로운 느낌을 전해드리는 건데, 글쎄요, 사철가 부분 쪽이 조금 굉장히 저는 궁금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곡은 한국의 정서가 잘 담긴 한돌 작사 작곡의 홀로 아리랑입니다. 네, 크레즐의 무대를 많이들 접하셨을 텐데요. 오늘 또 더욱 특별하고 기대가 되는 것은 어, 국악관현악단과의 만남입니다. 그 하모니가 어떨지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빨리 들어갈게요. <laughs> 큰 박수로 크레즐 네, 멤버 맞이해주세요.